이걸로 결국 저는 턱 부수기와 그리고 요거 요거 사자 부수기, 이걸로 저는 결국 얘가 어, 플레이 운영 방법이 좀 바뀌어야 된다, 좀 그렇게 느껴집니다. 변경점만 봐서는. 어, 유리한데? 구속하자 한번. <laughs> 구속을 한번 가보자. 뭔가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은데. 에헤이. 이게 지금 필드가 <clears throat> 이쪽이죠. 일단 화면 절반은 보내네요. 어디까지 가냐 너? 와 씨발 화면 보내는 거 보소. 와 겁나네. 겁나게 들어가네. 여기까지 간다고? 여기서 아까 여기 있지. 들어간다. <coughs> 아니면은 이 거리에서 들어간다 치면은 에헤이 에헤이. 자, 그러면 얘를 최속으로, 아니 리커버리 해봐. 이런, 자, 스턴 되지 말고 그러면은 한번 개겨봐. 자, 개기게 바꿔봅시다. 자, 레이커 웨이커. 자, 일 번은 요거예요. 자, 이 번은 잡기입니다. 에헤이. 잡아라. 야, 어서오세요 푼이에요. 아, 왜 약발이요? 잡아봐. 잡아봐. 오케이, 잡기. 아씨, reversal 아닌데. 삼 번은 뭘로 하지? 아, backdash. 오케이, 세, backdash. 걸어봅시다. 이제 하나씩 하나씩. 자, 이런 이거죠. 자, 뭔가 셋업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없다. 다시 자, 일단 카운터 터졌어요 여기서. 아까 강용권에서 내가 아 이엑스 용권에서 터진다고 했었나요? 제가 지금 채팅창 기억이 안 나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더라? 네, 어서오세요. 오랜만입니다. 반가 반가. 아, 반가 반가 하니까 굉장히 아저씨 같았어요. 아, 큰일났다. 아마도 아 근데 지금 카운터 터지는 거 보니까 앉아 중손은 뭉갤 수 있다는 거고요. 아, 약손을 뭉갤 수 있는지 봅시다. 그러면은 얘 어, wake up 사 번, 야 사 번 해봐. 약손 써봐. 어. 아씨 <laughs> 정세스는 아니구나 이게. 예, 어서오세요 퓨니요. 어, 얘 어쩌다 보니까 지금 켄 셋업으로 약간 좀 흘러왔어요. 삼 프레임 못 뭉개나? 우리는 찾아낼 것이다. 약손이 빨라. 그러면 내가 더 빨리 움직여야 돼. 그러면은 아, 아니다. 최소 아니야, 이건 아 뭔가 타이밍이 있을 건데. 에헤 에헤. 내려오다 맞으니까 더 일찍 깔, 아, 더 일찍 깔리면 이게 최속으로 깔아도 안 깔리는구나. 강성룡이요? 잠깐만 봅시다. 잘하면 아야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. 지금 제가 손이 대시 대시 강펀? <laughs> 자, 선고자 나왔습니다. 아, 대시 두 번 하고 강펀 하니까 안 되는데 이거? 아, 한 번 하면 또 아이씨 또 늦 빠르고.
아니요. 아이고 뭐야. 제자리요 지금. 제자리 낙법. 아, 뭐라고. 아! 카운트, 카운트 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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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 뜨면은 중, 중도 되나 봅시다. 그렇지, 이것도 깨지, 뭉개지. 약 깨면은 중도 뭉개고. 아, 그러면은 잡기 깨면은 카운터로 터지나 봅시다 한번. 어, 지금 잡기가 아까 저기 최속으로 안 들어갔거든요. 다시 녹화해볼게요. 몇 번이냐? 이 번이니? 노멀 중숭용. 오케이 오케이. 오 번은 노멀 중숭용. 일단 이거 한 번만 볼게요. 보고 좀 넘어갑시다. 카운터 터졌고. 오케이. 자, reversal 떴어요. 오 번 깹니다. 됐어. 일단 얘는 됐고, 필드, 아니 구석에는 됐고, 그렇다면은 필드에서는, 아, 필드 뭔데? 아, 잠 터졌다. 잠깐만. 아, 갑자기 걸린다. 아니 이게 이건 안 되는 것 같고. 그럼 야, 너 말고.